Thank you, choir, for your testimony through that new hymn.
아주 훌륭한 노래를 통해서 간증을 전해주신 합창단께 감사드립니다.
Fills my soul.
새로운 성찬 찬송가 생명의 떡과 물은 제 영혼을 채워줍니다. 이 찬송가에는 주님 앞에 나아와서 상한 마음을 드리며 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Words deepest
이천십오 년 유타 옥든 선교부에 부름받고 가족과 함께 캘리포니아 뉴버리 파크를 떠난 직후에 저는 이 가사를 더 잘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초대를 받고 유타 레이턴의 힐 공군기지를 둘러보게 되었을 때였습니다.
military base. Met
그 전에 저는 군부대에 가본 적도 군준 목사를 만나본, 만나본 적도 없었습니다.
provide
물론 나라의 안전과 보호를 위해 일하는 사람들을 만나본 적도 없었습니다.
chaplains who serve in our
전 세계 교도소와 병원, 군사시설에서 보수를 받거나 받지 않, 않고 일하는 수천 분의 여느 목사님들처럼 하프 목사님은 제게 영감과 희망을 주었습니다. 부대에서 마지막으로 들른 곳은 성소였습니다. 저는 목사님에게 숙고하고 기도하고 명상 후 예배하고자 하는 모든 사람을 위해 예배를 여시는지 물었습니다. 그분은 예배당 앞쪽 벽으로 가서 커튼 뒤에서 십자가를 꺼냈습니다. 개신교와 천주교 모임에서 그 십자가를 사용한다고 했습니다. 유대인 형제자매들을 위해서는 무엇을 사용하느냐고 묻자 그분은 벽 다른 쪽으로 가서 다윗의 별을 꺼냈습니다. 저는 다시 질문했습니다. 후기 성도들의 예배를, 예배 모임을 위해서는 무엇을 하시나요?
large wooden altar
그분은 그 상징물들을 치우고 예배당 중앙 큰 나무 제단을 가리켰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 회원들은 그 위에서 빵과 물을 준비하고 축복한다고 했습니다. 저는 제단이 큰데다 위치가 고정된 것 같은데 유대교, 이슬람교, 천주교, 개신교 형제자매들의 모임이, 있, 어, 모임이 있으면 미리 치우는 것인지도 물었습니다.
said the altar stays in also utilize the altar
목사님은 다른 종교의 예배에서도 다른 용도로 제단을 사용하기 때문에 그 자리에 그대로 둔다고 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제단을 쌓고 이삭을 결박한 뒤 자신의 외아들을 희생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손은 멈춰졌고 그는 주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내가 여기 있나이다 라고 선포했습니다. 자존자께서 혹은 그분의 선지자가 내가 여기 있나이다 라는 말로 지원하신 일이 몇 번이나 있었을까요? 산상수훈에서 구주께서는 제단에 나아오시기 전에 형제자매와 화목하라고 하셨습니다. 바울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를 통해 제단에서 거룩함을 얻게 된다고 가르쳤습니다. 선지자 리하이는 그의 집과 귀한 것들을 버려두고 제단을 쌓고 주께 제물을 드리며 감사를 드렸습니다.
us to worship
성경과 몰몬경에서는 제단에서 하나님의 아들을 예배하라고 가르칩니다. 왜 그래야 할까요?
built and worship.
우리의 첫 번째 부모였던 아담과 이브는 제단을 쌓고 그곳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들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 여러 날 동안 예배를 드린 후 천사가 방문하여 우리 모두에게도 적용될 수 있는 가슴을 울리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어찌하여 너는 주께 희생을 드리느냐?
Adam answered, I know not.
아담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라고 대답했습니다.
Humble admission.
아담의 겸손한 고백에 천사는 놀라운 답을 주었습니다. 이 일은 아버지의 독생자의 희생하실 모형이니라.
For thou shalt do
그런즉 너는 내가 하는 모든, 모든 것을 아들의 이름으로 행할지며 회개하고 영원토록 아들의 이름으로 하나님을 부를지니라.
the sacrament table
성찬대와 성, 성전 제단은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그분의 무한한 속죄를 상징합니다.
as we make and honor our covenant.
교회의 성찬의식과 성전의 endowment 및 인봉의식을 통해 성약을 맺고 지킬 때 우리는 우리 자신을 구주께 결속하며 이를 통해 그분의 자비와 보호, 치유와 안식, 그리고 성결하게 하는 힘을 더 많이 얻게 됩니다.
As a fifteen-year-old young man, I
열다섯 살 때 저는 중요한 미식축구 경기를 보고 싶어서 일월에 딱 한 번만 성찬식을 빠져도 되는지를 아버지께 여쭈었던 적이 있습니다.
he said I was old enough.
아버지는 제가 스스로 선택할 나이가 됐다고 하시며 한 가지 조언에 대해 생각해 보라고 하셨습니다.
But if you choose to miss
성찬식에 한번 빠지기로 하면 다음부터는 그렇게 하기가 더 쉬워진단다.
again, if the Savior is the great
구주께서는 사람들 사이에 큰 화합을 이루시지만 대적은 사람들을 갈라놓습니다.
tempts us to separate
사탄은 우리를 유혹해 성결한 예배 장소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호에서 멀어지게 합니다.
Jesus Christ,
구주께 예배드릴 때 우리는 자연스러운 세상의 흐름을 거스를 수 있는 권능을 받습니다.
we flow. When we spend time in
시간을 들여 그분과 대화할 때 우리는 사탄에게서 구원받으리라는 약속을 얻습니다.
keep our covenants,
그렇게 되면 우리가 성약을 지킬 때 주님께서는 우리를 강화해주는 그분의 권능을 내려주십니다. 거룩한 제단에서 맺는 성약을 통해 구주와 교통하는 경험은 저에게 참으로 소중합니다.
an understanding of the Savior.
경계에 경계를 더하고 교훈에 교훈을 더하며 구주의 영원한 속죄에 관한 이해력을 쌓으면 대적의 계략에 맞서 영적으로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Young Elder Yagi in Mexico,
멕시코의 젊은 야기 장로와 벨기에의 야기 자매를 비롯한 전 세계의 선교사들은 처음 만난 친구가 바로 그 주에 성찬식에 참여한다면 침례와 성신의 은사를 받을 성신의 은사의 축복을 받을 확률이 더 높아진다는 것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if their friend meeting with
통가나 사모아에서는 청년 독신이 미리 준비해 학교를 졸업한 직후에 endowment를 받는 경우 주님의 집에서 인봉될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in the endowment, members are
Endowment에서 교회 회원들은 권능과 보호를 불러오는 다섯 가지 율법을 실천하고 따르고 지키도록 권유받습니다.
make covenants with the Lord
주님과 성약을 맺으면 상호관계가 형성됩니다. 우리는 그분께 충실과 사랑을 보여드립니다. 약속을 맺고 지킬 때마다 힘과 권능이 자라납니다.
and kept. When we humbly and symbolically kneel at
상징적인 의미에서 겸손하게 주님의 제단 앞에 무릎을 꿇으면 우리 마음의 교만이 억제를 받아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반성, 반성할 기회가 됩니다.
As a youth, my mother was
청소년 시절 제가 친구들과 함께 나가려 할 때면 어머니는 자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누구인지 기억하고 돌아오면 어땠는지 말해주렴. 어떤 날은 너무 늦게 돌아와서 어머니와 이야기할 나, 이야기를 나눌 수가 없었습니다.
checking connections with
그런 중요한 기회를 놓친 것이 후회스럽습니다. 이제 저는 하나님 아버지와 대화하는 시간을 즐거운 마음으로 기다립니다.
with family. I
기도하기 위해 자기 전 혼자서나 가족과 함께 무릎을 꿇을 때 저는 제단에 무릎을 꿇는 제 모습을 그리며 삶을 돌아보고 점검합니다.
pieces of bread broken and torn.
그리고 성찬에 대해 생각합니다. 우리를 위해 떼어지고 찢긴 구주의 상한 몸을 상징하는 그 모든 조각의 빵을 상, 생각합니다. 빵을 취하는 사람들이 서로 다르듯 빵도 조각마다 모양이 다르다는 델린 에이치 옥스 회장님의 가르침이 떠오릅니다. 무릎 꿇고 기도할 때 저는 하나님께 제 뜻을 드릴 방법을 생각합니다.
Give God my will. Elder David A. Bednar
데이비드 에이 베드나 장로님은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성찬의식은 곧 진실하게 회개하여 영적으로 새롭게 되라는 거룩하고도 반복적인 권유입니다. 성찬을 취하는 행위 그 자체로는 죄사함을 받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심껏 준비하여 상한 마음과 통회하는 심령으로 이 거룩한 의식에 참여한다면 우리는 주님이, 주님의 영이 항상 우리와 함께할 것이라는 약속을 받습니다.
of the Lord to be with us, and by the sanctifying power
또한 성신의 성결하게 하는 권능을 변하지 않는 동반자로 받아 죄사함을 항상 간직할 수 있습니다.
always retain our sins. Amy and I look close
저는 아내 에이미와 함께 삶의 경험들을 자세히 볼 때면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한 사랑과 희생이라는 그 선물을 찬양하게 됩니다.
of Jesus' sacrifice. We also see how hell's
그럴 때면 지옥의 분노가 풀려났던 순간들도 보게 됩니다.
of judgment,
비판적인 시선, 불안장애, 우울증, 암, 당뇨, 사이버폭력, 개인정보 유출, 유산, 자녀와 형제와 아버지의 죽음을 우리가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because Jesus took the bitter cup of
비틀걸음지게 하는 쓴 잔, 그 분노의 잔은 저와 제 가족과 우리 모두를 위해 마신 예수님이 계시기에 극복할 수 있습니다.
Gethsemane and his suffering in
그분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쓴 잔을 마시고 갈보리 십자가에서 더욱 심화된 고통을 겪으셨기에 우리는 어려움과 무례함과 폭력과 분노와 우리를 비틀거리게 하는 것들을 주님의 제단에 올려두고 성신을, 성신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성결하게 될 수 있습니다. 패트리샤 홀런드 자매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디에 있고 어떤 일을 했든 주님께 온전히 뜻을 맡기고 하나님의 약속과 평화의 제단에 우리 자신을 놓아두게 되는 것이 제가 오늘 여러분과 제 자신에게 가장 간절히 바라는 일입니다.
우리는 상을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선물을 주시는 분에 관해 배우기 위해 제단에 나아갑니다. 그 배움과 성약의 결속에서 치유를 받습니다. 니파이는 말했습니다. 그는 그의 사랑으로 나를 채우사 참으로 나의 육체가 소멸되기에 이르게 하셨도다. 사랑이 많은 구주께서는 권유하셨습니다. 너희는 이제 내게로 돌아와 너희 죄를 회개하고 돌이켜 내가 너희를 고치게 하지 아니하려느냐. 제 딸 맥켄지는 그리고 에마는 어렸을 때 나니아 연대기 사자와 마녀와 옷장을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저희는 모두 위대한 사자인 아슬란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위대한 사자가 에드먼드를 위해 목숨을 내준 부분을 읽던 밤을 잊을 수 없습니다. 그날이 생생한 이유는 하얀 마녀에 의해 사자가 돌탁자 위에서 목숨을 잃었을 때 저희 부부도 딸들도 눈물을 흘렸기 때문입니다. 또한 비극이 일어났지만 희망은 사라지지 않았고 결국 놀라운 일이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부활한 아슬란이 이렇게 말했을 때는 그 작은 심실에서 환호가 터져나왔습니다. 하얀 마녀가 희생의 참뜻을 알았더라면 결백한 자가 반역한 자를 대신해 스스로 목숨을 바치면 돌탁자가 깨지고 죽음 그 자체로 힘을 잃기 시작한다는 사실을 알았을 테지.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모든 상처를 치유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다시 사는 것을 가능하게 하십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연차대회에서 러셀 엠 넬슨 회장님께서는 성전 일반 공개, 공개 중 투어에 참여한 사람들에 관해 말씀하셨습니다. 일행 중에는 어린 소년이 있었습니다. 회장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일행이 엔다우먼트실에 들어가자 소년은 사람들이 하나님과 성약을 맺기 위해 무릎을 꿇는 제단을 가리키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와, 멋지네요. 여기가 성, 사람들이 성전 여장에서 쉬는 곳이군요. 소년은 성전에서 하나님과 성약을 맺는 것이 구주께서 주신 다음에 놀라운 약속과 직접적으로 연결된다는 것을 전혀 알지 못했을 겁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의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The Son of Man has no
그분께서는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고 하시면서도 성찬이 차려진 탁자로 제자들을 초대하셔서 당신과 함께 쉬게 하셨습니다. 무릎 꿇고 겸손히 제단에, 제단에 나아오는 영혼들이 있을 때 평화가 가능합니다.
Savior's arm.
우리 구주께서 두 팔을 펼치셨습니다. 그분의 성찬이 차려졌습니다.
Worship
거룩한 제단으로 나아와 하나님의 아들을 예배합시다.
of Jesus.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아멘.